네, 안녕하십니까. 우리 전국에 계시는 가수님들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어, 이번 법인 장애인협동조합 연합회가 주관하고 하늘여행예술문화가 주최하는, 어, 단장인 제가 동두천으로 이사 오자 코로나십구가 시작되었고 저 또한 건물공사에 두서없이 바쁘게 이렇게 세월이 흘러왔습니다. 이제 코로나십구 백신 삼 차도 맞은 분들도 많고요. 먹는, 복용하는 약도 나왔다고 합니다. 하여 앞으로 하늘여행예술문화 활발한 활동을 준비합니다. 비대면으로 일월 이십구일, 삼십일, 삼십일일, 또 이월 일일, 이일, 오일간, 음, 가수님들을 초대해서 법인체 가수님들 회원 등록도 해드리고요. 음, 그리고, 어, 원래는 제가, 음, 단체 모임을 다 초대해서 모임을 가지고 이런 회원 등록도 하고 설명도 하고 하려고 했지만 이 코로나가 좀처럼 떠나질 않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그리하여, 어, 시간을 타임을 조절을 해가지고 큐알 방역 소독 준수하고요. 제가 하는, 어, 사-, 작은 사업을 하지 않습니까? 허준한방삼계탕 영업을 오 일간 문을 닫고요. 어, 우리 가수님들 거리두기 대기실로 띄엄띄엄 이렇게, 어, 물론 많이 오시게 시간 타임을 제가 조절할 거예요. 띄엄띄엄 앉아 계시는 또 거리두기 대기실로 활용할 것이고요. 음, 그러면서 제가 또, 어, 식탁이 몇 개가 있어요. 그런 거리두기로 해서 또 우리 저 김민경이를 보러 오시는데 제가 설인데 마른 설 특집을 하고 맨입을 어떻게 보내겠습니까? 제가 맛있는 떡국은 준비하겠습니다. 떡국 대접을 해드리려고 제가 합니다. 어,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녹화는 한 분씩 스튜디오에 한 분씩, 어, 가셔서 녹화를 하게 되겠습니다. 동두천이 멀리 느껴지지만은 그렇게 멀지 않아요. 경기 서울 아무리 멀어도 두 시간적으로 보면 두 시간 안쪽입니다. 그리고 일 호선 전철 소요산행, 어, 중앙역에서 하차하시면 되고요. 음, 우리 가수님들 이제 좀 움직여 보자고요. 장애인 협동조합 연합회 법인체가 있는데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는 없습니다. 정부의 지원도 좀 받아야 되고요. 우리 단체가 회원이 모여가지고 어, 정부의 지원도 받고 또 이제 코로나 풀리면 무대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동두천에 이사 와서 이 행사권에 있어서 많이 지금 노력하고 있고요. 준비도 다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장애인 협동조합 연합회, 어, 회원도 이렇게 어, 가입을 해야 되고요. 그러니까 어, 홍보 영상 설득집으로 모시는 그런 것도 하고, 크로마키 뒷배경이니까 무대 선택은 우리 가수님들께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똑같은 무대 아닙니다. 어, 자연 아름다운 배경을 선택하면 그걸로 해드리고, 또 무대다운 무대가 우리가 어, 이게 장애인 협동조합 음, 방송에는요 무대가 몇 개 있어요. 그 무대가 필요하다면 무대를 여드리고 그렇게 해드린 대신에 초록색, 노란색, 푸른색 계통을 좀 피해 주시면 어, 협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의상은 그렇게 하고요. 어, 멋진, 그렇게 해야만이 멋진 영상이 홍보가 될 수 있습니다. 네, 감사하고요. 어, 법인체 장애인 협동조합 연합회 소속인 하늘여행 예술문화단장 김민경이었습니다. 앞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가수님들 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요, 제가 이제 어, 음, 답사를 다 다녀왔는데요. 우리 가수님들이 또 이렇게 시간 내가지고 어렵게 어, 동두천 김민경이 또 스튜디오 또 뭐 꼭, 꼭 녹화만 하러 오시겠습니까? 김민경이 얼굴 본 지도 오래됐고 아, 해서 또 달려오시는 분들이 그 노래 몇 곡 하고 또 가시기는 좀 서운할 것 같아서 힐링할 자리를 제가 어, 한 바퀴 답사를 다녀왔습니다. 여기에서 우리 스튜디오에서 아주 가까운 커피 한 잔을 탁 들고 잠시 바람 쐬울 수 있는 어, 동두천의 신천, 신천이 바로 옆, 옆에 가까이 신천이 있고요. 그 신천에는 뭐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. 따뜻한 커피 한 잔 들고 바람 한번 싹 쉬고 잠시 쉬었다 또 가시면 되고요. 또 그 한탄강, 한탄강이 두 곳을 가봤는데요. 어, 여기서 스튜디오에서 이십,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어, 전곡에, 어, 동두천 조금 벗어나면 전곡이 있거든요. 전곡의 한탄강도 눈이 와서 그랬는지 참 괜찮았어요. 근데 제가 또 양이 안 차는 거예요. 아, 우리 가수님들한테 이런 좋은 데가 있다고 소개시키기에는 좀 양이 좀 안 찬다. 우리 어, 감독님, 촬영하는 감독님께 음, 더 좋은 쪽 한탄강을 가보시죠 했더니 포천 하늘다리, 포천 한탄강 하늘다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내비게이션 쳐서 딱 가보니까 어, 여기에서 한 약 사십 분 정도 거리, 삼십 분 정도, 김민경 스튜디오에서 사십 분 정도 거리에 포천 한탄강 하늘 다리 아주 좋았습니다. 아주 아주 좋았어요. 그래서 여기 오신 김에 어, 이쪽 포천, 동두천, 그리고 또 동두천, 뭐 동두천 하면 소요산 좋잖아요. 소요산은 뭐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아주 어, 참 아름다운 산이에요.